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우리 무진장 라이브
시작하겠습니다.
네, 오늘은요, 여러분들 부산 특집으로 좀 준비를 했습니다.
이거는 부산하면 어묵, 어묵하면 부산.
어묵하면 부산! 아, 맞아요.
사실 부산 어묵이라는 말 자체가 이미 대중들한테 너무 이제 맞아요.
오, 믿음 가고 이러죠. 정말 쫄깃쫄깃 탱탱한 어묵, 거기다가 시원하고 얼큰한 이 오뎅 어묵을, 국물을요, 너무나도 오늘도 좋은 구성에 저렴한 값으로 맛볼 수 있는 기회입니다.
아, 탱탱한 국물,
근데 여러분, 오늘 우리 어육 함량 얼마나 들어갈게요? 어육 함량 무려 75%나 들어가 있어요.
얼마나 들어요?
진짜 완전 프리미엄 부산 어묵이에요. 이거 하나만 좀 먹어볼게요. 자, 잘 먹겠습니다.
프리맨님이 금방 익고 굉장히 쫄깃하더라고요.
와,
진짜 쫄깃한가요? 씹는 소리가 진짜.
물떡 10개, 어묵꼬치 10개가 들어있어요. 여기 안에 두둑하게 다 들어있는 거예요. 물떡 10개, 물떡 지금 보여드릴까요?
맞아.
요렇게 좀 무게가 있는 편이에요. 떡, 아무래도 떡, 가래떡이잖아요. 요게. 장국 두 봉에 얼마 정도 넣으면 되나요 하셨는데, 장국 소스 두 봉지당 물을 1500ml를 넣어주시면 되는데, 종이컵으로 따지자면은 9잔 정도 넣어주시면 돼요. 뭐 어렵지가 않아요. 그냥 넣고 장국 넣고 끓여주시면 됩니다.
그렇죠.
자, 잘 먹겠습니다. 보셨어요?
저 치즈인 줄 알았어요.
자, 여러분들 우리 무진장 라이브는 이따가 오후 4시 방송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 하트 많이 눌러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이따 봐요.
감사합니다.
안녕!